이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 세 종류의 우표가 있다. 우표의 종류는 십 원짜리가 있고, 그치? 그 다음에 이십 원짜리가 있고 오십 원짜리가 있는데 각 우표를 적어도 한 장씩은 사야 된다. 세 종류의 우표를 합하여서 백오십 원어치를 사야 된대. 어? 그럼 어떻게 사야 되냐? 적어도 한 장은 사야 된대. 적어도 한 장. 그리고 충분히 우표들은 많대. 그럼 어떻게 해줄까?
일단 큰 거부터 해요.
큰 거부터? 그러면
그럼 아, 제일 적게 산 값이 하나하나 사면은 팔십 원인데 그럼 오십을 오십이랑 이십을 잡고 십 원을 몇 개 넣어야 되는지 찾아보고 그 다음에 이십을 하나 더 늘려서 찾아보고 그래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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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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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제일 먼저 얘기했던 거 뭔가 맞, 맞는 것 같은데. 제일 먼저 뭐 하자 그랬어?
큰 거.
아, 지금 이 문제에서 적어도 한 장은 사야 된대. 각 우표를 적어도 한 장은 사야 된대.
네.
그러니까 뭐야? 안 사는 우표가 없으면 안 돼. 그러니까 아예 십 원짜리랑 이십 원짜리랑 오십 원짜리를 미리 한 장 다 사놔.
아, 팔십.
그럼 내가 얼마 지출을 했어? 팔십 원, 그치? 이제 얼마만 지출하면 돼?
칠십 원 만들면
칠십 원을 사면 되는데 이건 안 사도 상관이 없는 거야. 그치? 안 사도 상관없어. 쉽게 얘기해줘서 십 원짜리 우표 안 사도 상관없다고.
아, 십 원짜리 안 사고 칠십 원 만들면
어, 어, 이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 안 사고 십 원짜리로 일곱 장 사도 돼.
네.
왜냐면 기본적으로 한 장씩은 다 사놨으니까, 그치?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십 원짜리, 자, 요거 이십 원짜리, 아니, 왜 이걸 왜 줬어? 십 원짜리, 그, 글씨 봐라, 아주. 이십 원짜리, 그 다음에 오십 원짜리가 있지, 그치?
네.
자, 이랬을 때 한번 생각을 해봐. 십 원짜리 칠십 원만 만들면 돼, 그치? 일곱 장 사고 빵빵 해도 되잖아, 그치? 근데 얘는 여섯 장을 샀어.
그럼 안 돼요.
그러면 만들 수 있는 게 없지, 그치? 그러면 이제 요런 문제들은 보통 어떻게 하냐면 돈 큰 거부터 생각해. 이거 한 장하고 한 장하고 빵 하면 되네. 한 장하고 빵하고 두 장 하면 되네, 그치? 쭉 더 내려볼까 한번 이렇게.
그래서
그리고 오백 원, 오십 원으로 만들 수 있는 건 없어. 그럼 영 만들고 이거 아예 한 장에다가 두 장 만들면 되겠네.
세 개에다가
아, 이십 원이구나. 이거 오십 원으로 잘못 봤어. 요거 세 개에다가 하나 해주면 되겠네.
한 장,
두 개일 때는 사십 원이니까 세 개 사면 되겠네. 한 개일 때는 이십 원이니까 다섯 개 사면 되겠네. 이 더는 영 개일 때 일곱 개 사면 되겠지?
영 개일 때는
그럼 총 여기 몇 가지야? 빵, 빵, 빵이니까 여섯 가지네.
여섯 가지.
그치? 우리가 그래서 사, 세 종류의 십 원, 이십 원, 삼십 원 세 종류의 우표를 합해서 백오십 원치 살 수 있는 방법의 수는 여섯 가지다 라고 얘기해주면 돼. 그치? 근데 이건 곱의, 곱의 법칙이야, 합의 법칙이야?
고의 법칙이야, 하위 법칙이야? 그런 거 전혀 안 썼어, 그치? 응? 요렇게 문제를 구하는 뭐가 있다?
그림?
아, 경우의 수 문제도 있는데 이게 뭐, 이건 어떤 거래? 그러니까 부정방정식의 해의 개수래. 부정방정식이라는 거 들어봤어?
정해지지 않은.
부정방정식, 부정방정식. 그러니까 뭔가 미지수가 양보다 식이 적은 거야. 그러니까 그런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해. 기억이 안 나지, 그치? 예? 자, 이럴 때 문제 푸는 문제네. 근데 이걸 경우의 수 문제로 이렇게 엮어서 문제 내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? 우표를 적어도 하나를 사야 된대. 뒤에도 이런 문제들이 나와. 어? 그러면 어떻게? 하나씩 미리 사놔. 그러면 나머지 가지고 하면 되잖아. 안 사도 되고 하나 몰아사도 되고, 그치? 이렇게 문제 풀면 된다.